제가 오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6장 41절에서 42절 말씀입니다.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너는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형제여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할 수 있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네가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마음이 많이 찔리고 주님께서 제 마음을 깨트려보는 듯한 생각이 듭니다. 이 말씀은 남의 허물을 먼저 들추기보다 먼저 제 자신을 돌아보고 그 말씀에 비추어 항상 겸손하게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가족과 함께 있다 보면 우리 아이들 한 명 한 명의 행동과 생각을 제지하거나 잔소리로 지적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표현함에 있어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하여 사소한 일에도 언성이 높아지고 제 기준에 맞지 않으면 목소리 톤이 달라지곤 합니다. 이렇게 매일 부대끼고 사는 가족들부터가 내 마음에 안 들고 하나하나 간섭하며 하는 말에 행동하지 않으면 짜증이 밀려오곤 합니다. 그런데 주님이 주신 이 말씀 속에서 그럴 때마다 주님께서 먼저 제 자신을 돌아보라고 하시는 것만 같습니다. 가족들과 남을 향해 화살을 돌리기에 앞서 말씀에 비추어 저에게 그러는 너는? 이라고 하시는 것만 같습니다. 남의 연약함과 허물이 보이면 그 부족함을 덮어주고 채워줄 수 있는지에 대해 고민하고 먼저 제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제가 아이들에게 말합니다. 너 오늘 성경 읽었어? 안 읽었어? 말씀 암송했어? 안 했어? 빨리 해라. 하나씀 전화 온다. 주님이 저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읽었냐? 바이블 타임은 했냐? 저도 어지간히 말 안 듣고 허물이 많은 사람임을 고백합니다. 남의 사소한 결점은 엄격한 잣대에 의해 판단하고 자신의 허물에 대해서는 지나치게 관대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음을 볼 수 있습니다. 저 역시도 그렇습니다.
특히 우리 믿는 사람들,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 바르게 잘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믿음이 생기기도 전에 전하는 사람의 옳지 않는 행실과 말로 인해 반발심을 갖고 의심을 하게 한다면 하나님이 굉장히 안타까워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형제의 티보다 나의 들보를 먼저 깨달을 때 내가 얼마나 나약하고 악하며 하나님의 자비와 용서가 필요한 사람이 되는지 알게 해주십니다. 형제의 허물이 더 이상 비난이 아니라 그 허물이 기도 제목이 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나의 죄가 말씀을 통해 깨닫는 시간이 되길 바라며 바이블타임 묵상 시간을 마치겠습니다.